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그 유튜브에 그 만신이라고 그 되십니까?
네,
아, 상담 좀 잠깐 해보려는데요.
네네.
제가 유튜브 방송하는 사람인데요. 그 지- 진돗개 방송하는.
뭐, 네네네, 뭐, 예, 아무튼 하신다는 <laughs> 말씀이시죠.
여보세요? 예, 하는데 무, 예, 문제가 제 영상에 삼 일 전부터 여자 귀신 목소리가 삽입이 돼서 구독자들이 그거를 제보를 댓글을 해줘갖고 제가 들어봤는데 그 시간대를
제가 뭐 보진 않아서. 네네, 네네. 음, 네네, 네네.
그 득- 목소리가 들어가거든요.
그게, 잠깐만요. 영자 이쪽으로 와. 혹시 그게 일정한 장소예요?
실내에서 여- 영상 찍는 게 두 번 들어갔고 거실에서 어제 같은 경우
그러니까 집에, <clears throat> 그러니까 집 안이나 뭐 실외나 이렇게 일정한 공동된 장소냐?
예, 저 혼자 살아요.
아니, 그러니까 공동된 장소가 무슨 뜻이냐면 똑같은 장소냐는 거예요.
거실에서 두 번, 마당에서 어제 한 번. 그러니까 밤에 거실에서 영상 찍을 때 두 번 들어갔고 어제 낮에 마당에서 찍는데 목소리가 들어갔습니다.
네네. 그래요?
예. 여,
그건 터전을 봐야 되겠는데?
네?
터를 봐야 된다고요.
아, 터를 봐야 된다고요?
그렇죠. 정확히 보려면.
그 남의 무덤 제가 그 오 일 전에 예초 작업을 해줬는데 뒤에 저희 집 뒤에 바로 무덤이 이십 미터에 두, 두 개가 있는데 산소가 제가 그거를 밟, 산소를 밟고 올라가서 그 제초 작업을 싹 해줬는데 그거하고 혹시 상관 있나요?
그걸 해주셨어? 관련 있지, 당연히.
가, 가, 관련 있다고요?
관련 있죠. 그게, 음, 사람들이 잘, 음, 그러니까 제초 작업을 전문적으로 대행하시는 분들은 아시거든요.
예, 예, 예.
그러니까 남의 거를 하시기 전에는 항상 막걸리부터 쳐요.
아, 그래요?
예, 왜 그러냐면, 누가 내가 누워 있는데 올라간다라는 게 솔직히 내 식구가 아니면 용서가 안 되잖아, 사실상.
예.
싫으실 거 아니야.
근데 이, 아, 예, 예.
그러면, 음,
죄송합니다. 말 끊어서. 근데 이 귀신의 목소리가, 그러니까 저를, 제가 말하는 거에 예, 수긍을 해주는 목소리거든요.
네네,
제가 말하니까, 맞아!
네네.
이러고,
음, 음, 대답해주는, 예, 음, 그러면, 네,
예, 대, 대답을 합니다, 계속. 근데 그 제 말이 맞다고 인정해주는 목소리로 계속 그러는데, 젊은 여자가. 근데 뒤에 이- 지금 할머니들하고 얘기해봤는데, 뒤에 묘지가 이 동네 사람이 아니고 객지 사람 건데, 그, 아, 그, 할아버지 할머니 아니겠냐, 이렇게 말하는데.
네네, 네, 네네.
근데,
할아버지 할머니만 있는 게 아니고요. <clears throat> 다들 당연히 묻혀 있으신 분들은 할아버지 할머니겠지, 그죠?
예, 예, 예.
근데 그 허공을 떠돌아다니는 것들은 왜 없다고 생각을 하냐고, 다들.
아, 아, 그리고 그, 뭐야, 한 가지만 더 여, 여쭤볼게요.
<clears throat> 네네, 네네,
십, 십 년 전에 제가 포항 기하는 데서 그 조그만 그 동네 마을 저수지에서 밤에 낚시하는데
네, 네, 네,
그 여자 귀신, 자- 젊은 여자 귀신이 제 귀에 대고 큰 소리로 말을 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제가 도망갔었는데 그 귀신이 들러붙었나? 그 여자하고 목소리가 구십 퍼센트 일치하는데 제가 생각할 때.
그거는 본인 거를 다 사주 넣어봐야지만 정확하게 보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 그게 그 마을 그 할아버지한테 물어보니까 그 한 몇 년 전에 그 여자가 자살했다더라고요. 거기 저수지에 젊은 여자가 결혼을 못 해갖고 남자 쪽에서 반대해갖고. 근데 그 제가 들은 목소리가 젊은 여자 목소리였거든요. 저한테 물어보더라고요.
네.
많이 잡았냐고 고기. 고기 많이 잡았어? 이- 이러더라고요. 제가 낚시하는데. 그래서 제가 도, 도망갔는데 지금 엊그저께 그 등장한 목소리가 약간 비슷한데 제가 기- 기억에
그러면 정확히 본인 거를 다 들어가서 봐야 되는 거예요.
사주팔자를.
그렇죠. 그래야 내한테 지금 뭐가 있는지를 정확히 볼 수 있는 거지. 이렇게 뭐 얘기하셔가지고는 하나부터 열, 네.
아 이게 지금 만약에 예, 그 계속 제 영상에 만약에 또 이게 삽입되면 문제 있는 거죠.
그렇죠.
아, 돌
거기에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본인한테도 문제가 있는 거지.
예, 저한테도.
그렇죠. 늘상 걔네들이랑 같이 산다는 얘긴데.
그리고 저- 제가 진돗개 방송하는데 작년 구월 달에 강아지가 여, 여- 태어났는데 제가 네 마리 기르는데 그 중에서 한 마리를 제가 구독자들한테 여- 영상 찍을 때 정신병자 정신병자 이렇게 표현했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허공 보고 짖는데 거실에 각 모퉁이를 보고 짖습니다.
네.
구석대기. 밤에.
음, 걔네들은 원래 봐요.
근데 개를 제가 여섯 마리 길렀는데 한 마리만 그래요.
<clears throat>
한 마리만. 이상 행동을 해.
음, 아, 아, 그 진돗, 진돗개 혹시 파시는 거 있으면은 얘기 좀 해주시지.
허공 보고 짖는데 암컷이.
분양하시면.
아니 지금 개들이 다 커요. 아 제가 그 분양해서 그 개장사하는 사람이 아니고 어, 예.
아, 아니, 그런 게 아니라 저, 제가 하나 키우고 싶어서.
아, 올 개, 올 겨울에 교, 교미예요.
딱히 아는 데가 없으니까. 아, 그래요? 그러면은 분양하시면 혹시,
아, 그러니까 내년 한 일월이나 이월쯤에 부, 분양해요.
아, 그러면 괜찮으시면 혹시 뭐 그때 뭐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예.
네, 일단은 정확한 거는, 네네.
그러면 이거 제가 만약에 제 그 사주팔자하고 이거 좀 넣고 하려면은 그 비용이 얼마나 듭니까?
오만 원이요.
싸네?
뭐 그렇게 비싸게 받을 게 뭐가 있어요?
아, 그러면 이거 뭐 전화로 하면 제가 차- 찾아가야 되나요?
아, 전화로 하시죠. 지역이 다들 머니까.
아, 어떤 거 또 어떤 게 필요하나요?
이름, 생일. 이름이랑 생일이요.